아멘. 아멘. 오늘 사무엘하 55번째 시간은 우리를 멸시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요예배 동참하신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갈망하는 자에게 임해요. 갈급한 마음. 내가 은혜 없이는 못 산다. 내 은혜의 잔이 비었다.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깨달은 자는 은혜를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주님은 어김없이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셔서 채우시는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려고 할 때 그를 먼저 찾아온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4명을 만났죠. 먼저 두 사람, 시므이와 시바는 다윗에게 잘못을 저질렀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힘이 약할 때, 다윗이 어려움 당할 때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속였던, 잘못을 저질렀던 사람이에요. 그리고서 누구에게 붙었습니까? 힘센 압살롬에게 붙은 사람들. 철저히 눈에 보이는 대로 상황에 따라 사는 기회주의자. 그게 바로 시므이와 시바였어요. 즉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세상의 방법을 따르다가 자기가 필요하면 하나님 따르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쓸 수도 없죠. 이러한 사람의 결국은 멸망인 거예요. 철저히 환경에 지배당하는 사람, 믿는 자는 그럴 수 없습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경우든지 목숨 걸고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엘리야처럼 850대 1로 싸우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셨듯이 하나님 편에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실 거예요. 할렐루야. 남은 한 주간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편에 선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나눴던 사람은 바로 므비보셋과 바르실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다윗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다윗을 도왔던 사람. 공통점이 있죠. 이 두 사람에게. 다윗에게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므비보셋 같은 경우는 몰락한 사울의 집안의 마지막 왕손이지 않습니까? 다리도 절어요. 사람 구실을 못했습니다. 다윗이 찾아가서 자기의 양 아들로 삼아요. 왕자처럼 왕궁에서 지내게 합니다. 왜 그렇죠? 자기의 둘도 없는 친구, 자기의 은인과도 같은 요나단의 아들 아닙니까? 그 은혜를 갚은 거예요.
므비보셋 역시 자기를 아들처럼 사랑해주는 다윗에 대한 은혜를 잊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 고난당하는 그날부터 어떻게 했어요? 수염을 다듬지 않고 헤어진 옷을 입고 발을 맵시 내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 당시에 가장 큰 슬픔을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했어요. 내 아버지 다윗이 저렇게 고난당하는데 내가 어떻게 편히 지냈느냐. 그 고난에 동참한 거예요. 또 바르실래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죠? 길르앗 지역의 큰 부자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 역시 다윗에게 먼저 은혜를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요, 길르앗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아람 세력을 완전히 물리쳤어요. 아람 세력이 날마다 추수 때가 되면 길르앗 쳐들어와가지고 추수를 몽땅 다 갖고 갔거든요. 그 당시 누가 가장 많은 피해를 받겠습니까? 그 지역의 가장 부자였던 바르실래가 가장 큰 피해를 받는데 다윗이 다 아람 세력을 물리치니까 은혜를 입은 것이죠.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다윗, 다윗의 가족, 다윗의 군대의 모든 먹을 것을 공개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나눴듯이 다윗이 받은 은혜를 갚으려고 하니까 뭐라고 했죠? 왜 갚으려고 하십니까? 갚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 나는 받은 은혜에 기쁨으로 자원해서 섬기는 것이다. 그것이 더 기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믿음 없는 사람과 똑같이 살아요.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세요. 우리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요, 은혜 없이 살면 믿음 없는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보는 눈이 똑같아져요. 그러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보는 눈이 달라져요. 아, 내가 은혜 받았지. 나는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이지. 지난 주일 말씀 기억나십니까? 사랑할 수 있어요. 왜? 내가 사랑받았으니까. 그 사랑으로 내가 살았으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도 마찬가지. 내가 받은 은혜를 생각한다면 주님을 위한 고난, 주님을 위한 헌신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 보세요, 여러분. 제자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어요. 너 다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면 안 된다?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했죠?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어. 그리고서 다시 밖으로 나아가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을 오히려 기뻐하더라고 했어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시고 그 은혜를 위해서 기꺼이 주님을 위해 고난에 동참하시고 주님을 위한 헌신이라면 기쁨으로 헌신하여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누구와 건넜죠? 다윗이 유다지파. 그죠? 다윗의 출신 지파인 유다지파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마중 나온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누구냐? 나머지 지파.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다윗을 마중 나왔습니다. 와서 뭐라고 합니까? 41절 보세요. 온 이스라엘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지금 다윗은 요단을 건너서 예루살렘 성으로 왕궁으로 가는 중인데 그때 다윗을 마중 나온 사람들이 다윗에게 뭐라고 합니까? 왕이시여 기다렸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이런 말 한마디 없이 다윗을 보자마자 따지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중요한 일에 왜 우리는 쏙 빼놓고 유다 지파와만 이 일을 하십니까? 서운한 거예요. 서운한 마음을 다윗에게 말하는 거예요. 물론 이해는 되죠. 자기들 쏙 빼놓고. 왜냐하면 먼저 논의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자기들이잖아요. 근데 그 소식을 다윗이 듣자마자 야, 유다 지파가 해. 다윗이 시켜서 유다 지파가 다윗을 데리고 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 한구석엔 좀 서운한 마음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들의 이러한 말은 선하지 못하느냐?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떤 상황입니까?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어요. 그리고 아들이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윗을 보자마자 먼저 위로해야죠. 우리가 왕을 배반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오. 얼마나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까? 아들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상하셨습니까? 아들의 죽음으로 얼마나 슬프셨습니까? 다윗의 마음을 이해해야죠. 근데 이 사람들의 지금 눈에는 다윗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또 누가 안 보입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고 힘센 압살롬에게 붙었던 자신들의 죄를 회개해야죠. 다윗을 보자마자 그 자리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다윗에게 용서를 구해야죠. 그것이 이들이 취해야 될 첫 번째 행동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의 눈에는 지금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까지 모든 사건을 통해서 인도하신, 주도하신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무엇에만 관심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지금까지 누렸던 기득권, 자기들이 앞으로 이 나라에서 행하게 될 주도권, 지금 그 싸움하고 있는 거예요. 관심이 거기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럼 유다 지파는 좀 다를까요? 똑같아요. 유다 지파는 이 말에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세요. 42절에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유다 지파는 뭐라고 말해요? 야, 왕 우리 지파 출신이야. 학연, 지연, 혈연 또 나오죠. 왕이 우리 지파 사람인데 우리와 환궁하는 것이 당연하지. 야, 니들은 두 번째지. 왕은 우리의 친족이야, 친족. 유다 지파 역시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윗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에게 돌아올 몫을 생각해서 재빠르게 발빠르게 다윗을 모신다고 한 거죠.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이 모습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서 똑같이 나타났고요, 오늘날 교회에서도 똑같이 나타나요. 예수님 제자들 예수님 앞에서 뭐 했습니까? 싸웠잖아요. 누가 더 높으냐? 야고보와 요한은 야, 우리가 높은 자리 얻을 거야. 엄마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그죠? 당신께서 나라를 세우시면 큰 자리 하나 주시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자리 싸움하는 거예요. 주도권 싸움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싸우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싸우는 거 한 번도 못 봐가지고 모르죠? <laughs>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목사님과 장로님이 싸우고, 장로님과 장로님이 싸우고, 성도들끼리 싸우고, 끼리끼리 모여들고, 그래서 교회가 무너지고 깨어지고 쪼개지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왜 그렇죠? 그들 다 시선이 하나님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다면 어떻게 감히 싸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본다면 어떻게 감히 서로 적을 두고, 그죠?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겠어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그렇지요. 우리의 모습도 이러한 모습과 다르지 않아요. 주님께서 제자들이 막 주님 앞에서 싸우니까 뭐라고 하시는지 한번 보세요. 앞을 보고 마태복음 10장 23절 보세요. 시작. 가라사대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아멘. 그죠? 서로 누가 크냐고 누가 높은 자리 차지하냐고 싸우니까 주님께서 그들의 시선을 어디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나님 봐라 그러면.
너 높아지고 싶어? 하나님 봐. 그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나? 너 교회에서 인정받고 싶어? 그럼 하나님을 봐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나? 오늘날 너무나 많은 공동체 깨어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공동체는 두 개입니다. 공식적으로 세우신 공동체. 창세기에 보면 뭘 세우셨죠? 가정을 세우시고, 복음서에 보면 주님께서 뭘 세우셨어요? 교회를 세우셨어요. 이 두 공동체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네. 근데 하나님 안 보면 서로 내가 왕이야, 내가 주인이야, 내가 높지 이러다 보면 분열이 일어나요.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깨어질 수밖에 없죠. 반면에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서로 하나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제자들은 하나님 안 보는 거예요. 서로 서로만 보고 있지. 주님도 안 보여요. 그러니 살아계신 하나님을 앞에 두고도 싸우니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요, 절대로 하나됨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답을 주셨어요. 이어지는 본문 한번 보세요. 27절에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의 기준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야, 주도권 싸움에서 이기고 싶으냐? 종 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 높이 들어쓰실 거야. 너 더 크고 싶으냐? 아무개보다 누구보다 네 앞에 있는 사람보다 야, 종이 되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들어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 종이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종됨으로 인해서 가정이 세워져요. 여러분, 교회에서 종 되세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종이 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부딪히라고 하면 부딪히세요. 그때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 인생의 주도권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지파와 유다 지파처럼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요, 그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 순간마다 여러분 하나님 보시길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찌 보면 오늘 본문과 같은 분열이 난 이유도 다윗이 하나님 안 봐서 그래요. 다윗이 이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를 않았어요. 하나님, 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상황은 영광 받을 상황이에요. 하나님 영광 받을 상황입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예배할 상황이잖아요.
다윗이 돌아왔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우리가 몰랐구나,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상황인데 지금 서로 싸우는 다툼과 분열이 일어난 이유는 다윗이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질 않아서 그래요. 다윗이 뭘로 결정했죠? 감정적으로, 자기 계산으로, 자기 꾀로 이것을 결정했기 때문에 선한 열매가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보면요, 이 나머지 12지파에서 반란이 일어나요. 여기서부터 분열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서 솔로몬 지나고서 완전히 갈라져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이러한 나쁜 열매가 안 맺혀질 수 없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오직 하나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하나님이 종되라고 하시면 종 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 우리가 초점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그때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요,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그 일에 쓰임 받으시기를, 늘 깨어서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말씀 붙들고 찬양하는데요. 주님, 제가 늘 하나님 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서지 않고요, 늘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결단하며 찬양합시다.